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과 함께 할렐루야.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제 주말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거룩한 주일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어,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다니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상황과 또 포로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굳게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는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셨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구원의 복된 소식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이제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영원한 권세와 영원한 나라가 바로 주의 나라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나라 가운데 백성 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귀한 날, 복된 날, 또 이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만나요.